자, 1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수가 무리함수 두 개가 주어져 있네요. 자, 그래 놓고선 합성을 하는데 그때 합성된 합성함수된 함수의 값을 구하라는데 먼저 우리가 여기서 뭐부터 먼저 해야 되겠어요? inverse부터 분배 법칙 할게요. 그러면 f inverse dot g 의 2가 되겠죠? 그러면 요거의 모양은 f inverse G2의 값입니다. 그러면 G2를 먼저 구해 볼게요. G2는요, x에 2 집어넣으면 되니까 4 더하기 5 플러스 1, 9니까 3 더하기 1이어서 4가 되겠네요. 그러면 얘는 f inverse 4의 값을 구하라는 것이고, 자, f inverse 4는요, 루트 x 플러스 3이 뭐가 되게 하는 값? 4가 되게 하는 값을 찾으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 양변을 제곱해 주면 16 될 것이고 x는 13이 되겠다라는 거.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함수값은 얼마요? 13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은 뭐 앞에서 했었던 inverse 역함수 분배해 주는 거 기억하시고요. 합성 함수의 개념 기억하고 그냥 풀어주시면 되는 문제였어요.